오늘은 참치를 10배 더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꿀팁 알려드릴게요. 평소에 참치캔 그냥 먹기 심심했던 분들 있으시죠? 오늘 요리는 요즘 SNS에서 정말 유명한 요리인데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 보이더라고요. 먼저 느끼할 수 있는 참치기름은 살짝 따라내줍니다. 양파 살짝만 다져주시고요. 고추도 하나만 다져주세요. 양파랑 고추만 다져 넣어주셔도 정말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간을 더해줄 간장 1스푼, 후추 조금, 고춧가루 반 스푼, 다진 마늘 3분의 1스푼, 썰어둔 양파와 고추를 넣어주세요. 고소함을 극대화시킬 참기름도 한 바퀴 둘러주시고요. 취향에 따라 깨를 살짝 뿌린 뒤에 잘 섞어줄 겁니다. 요즘 유행하는 방법은 이렇게 캔 안에서 섞어주는 방법이었는데요. 제가 직접 해보니까 속이 터지겠더라고요. 다른 그릇에 덜어서 섞어주시면 편하게 섞을 수 있을 겁니다. 설거지가 귀찮으신 분들은 화면처럼 캔 안쪽에서 섞어주셔도 좋고요. 이렇게 만든 양념 참치는 각종 야채가 들어가 훨씬 더 신선하게 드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양념까지 들어가 밥 반찬으로 훌륭하게 드실 수 있는데요. 시중에 파는 고추 참치같이 뭔가 더부룩한 맛이 아닌 상큼한 맛으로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